협박하는 거 가만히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국민들 자존심 꺾는 일 맞습니까?
맞습니다.
권영세, 권성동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권영세, 권성동 정계 은퇴하라.
은퇴하라! 은퇴하라! 은퇴하라!
권영세, 권성동이 대통령 후보를 무시하는 것은 국민과 당원을 무시하는 거 맞습니까?
유튜브 하는 거 아니죠? 맞습니다.
무시 당하고도 가만히 있으면 그 사람 무시 당해도 싸다고 생각하는데 제 생각 맞습니까?
맞습니다.
지나갈 수 없습니다. 대통령 후보를 지켜내고 대통령 후보인 김문수 후보가 보수 단일화 이뤄내서 대한민국 정상화 이뤄낼 것이라 확신하는데 같은 마음 갖고 계십니까?
맞습니다.
권영세, 권성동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권영세, 권성동 정계 은퇴하라!
은퇴하라! 은퇴하라! 은퇴하라!
국민의힘 사무처 직원들은 당헌 74조에 따라서 김문수 후보의 지시에 따라 모든 일들을 진행해야 됩니다. 그런데 위법적인 권영세, 권성동의 지시에 따르고 있다면 당신들도 위법한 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의힘 직원들은 권영세, 권성동을 규탄하는 성명서를 발표하라!
발표하라! 발표하라! 발표하라!
당 사무처 직원들이 권영세, 권성동의 위법한 지시를 비판하는, 규탄하는 성명서를 발표한다면 그동안 얼마나 많은 권영세, 권성동의 폐악을 국민들이 알 수 있고 김문수 후보의 진심을 국민들이 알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해서 지금 국민의힘 사무처 직원들이 가장 중요한 일을 해주실 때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간절히 부탁하고 강력히 요구합니다. 국민의힘 사무처 직원들은 당헌 74조를 준수하라.
준수하라! 준수하라! 준수하라!
국민의힘 사무처 직원들은 당헌 74조를 준수하라.
준수하라! 준수하라! 준수하라!
당무 우선권을 침해하는 권영세, 권성동은 즉각 사퇴하라.
갔다 올게. 경찰서.
당무 우선권 침해하는 권성동, 권영세는.